오늘은 퍼스널컬러 진단을 하러 갈 거예요. 거기 되게 재밌는 게 준비물이라고 미리 챙겨오라고 이렇게 왔거든요, 메시지가. <laughs> 근데 여기 되게 재밌는 게 준비물에 <laughs> 쌩얼이 있어요, 준비물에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쌩얼로 나왔고요. 근데 제가 요즘 <clears throat> 어디 가면은 좀 많이 탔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피부가 좀 까무잡잡해졌다고 해야 될까요? 그래서 퍼스널컬러 진단이 어떻게 나올지 굉장히 궁금합니다. 옷을 갈아입었어요. <laughs> 제가 안경을 맞췄어요. <laughs> 운전하는데 잘 앞이 안 보여가지고 이렇게 안경을 맞췄는데 <laughs> 정말 정말 되게 nerdy하네요.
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렌즈를 끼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일회용 렌즈인데 손을 씻고 왔고 진짜 오랜만에 끼는 거거든요, 렌즈. 이거 맞나? 이쪽이? 와, 정말 오랜만에 끼는 렌즈인데 실력이 녹슬지 않았네요. <laughs>
여기가 1순위, 2순위.
그런가 봐요. 얘는 약간 탁색 느낌으로. 이렇게 섞어 쓰는 게 이제 어떤 게 더 어울리는지, 이렇게가 나은지 이렇게가 나은지. 지금 다 마치고 나왔고요. 제가 쿨톤인지 웜톤인지도 잘 모르는 상태에서 컬러를 진단을 받으러 왔는데 되게 신기하게 저 언니랑 똑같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가을 웜톤이라고 하길래 신기해서 근데 언니랑 저랑은 피부 톤도 다르고 어째서 같은 웜 가을 톤이지? <laughs> 가을 웜톤이지? <laughs> 어떻게 둘 다 가을 웜톤이지? 했는데 보니까 명도에 따라서 어울리는 색깔이 다르고 그러더라고요. 이게 이제 그 컬러 가을 웜톤인데 아까 뭐였지? 가을 mute? Warm mute? 가을 mute였나?
<laughs>
어?
가을 웜톤 중에서 뮤트 컬러라고.
아, 가을 웜톤 중에서도 좀 밝은 게 더 잘 어울리는 뮤트 컬러로 저는 진단을 받았습니다. 저는 제 피부가 되게 밝다고 생각해서인지 파운데이션도 진짜 밝은 거 쓰고 그랬거든요. 근데 약간 제가 원래 쓰던 거보단 톤 하나 정도 더 다운된 톤으로 쓴 게 맞다고 했어요. 그리고 제가 톰포드 미스비헤이브드 컬러가 제 favorite 컬러잖아요. 진짜 좋아하는 거고 벌써 세 통째 다 쓴 컬러인데 신기하게도 제가 정말 수많은 립 제품을 지금 가지고 갔는데 그중에 유일하게 잘 쓰고 계셨어요 라고 오케이를 <laughs> 받은 게 그 컬러였어요. 근데 그 컬러도 조금 더 밝기가 좀 많이 올라와서 사실 저는 좀 약간 채도가 다운되고 탁색이 더 잘 어울린대요. 그래서
쨍하고 선명한 것보다는 탁한 색깔.
그치, 쨍하고 선명한 비비드한 그런 컬러보다는 탁색이 어울린다고 해서 너무 잘 됐죠.
쇼핑 가야겠구나.
쇼핑을 갈 수 있게.
화장품 쇼핑.
랑 옷 쇼핑. <laughs> 컬디에서.
어디로 가려고?
컬디에서. <laughs> 퍼스널컬러 진단은 여기까지 하고 우리는 밥을 먹으러 갈게요.
밥 먹으러 가자.
지금 오후 5시 반에 끝났는데 한 끼도 못 먹었어요. 얼른 가자. 아이고 아이고. 밥 먹으러 왔어요.
이것도 mute라고 했잖아.
한 군데 더 가볼까? 너무 비싼가 근데?
웜 톤 중 회색이 많이 섞인 그레이 계열.
오늘 첫 끼예요. 우와, 맛있겠다. 팔팔 끓어라. 얼른. 너무 배가 고프다.
꼬들꼬들할 때 먹어야 제맛이지. 이 라면 면 뭘까? 이거 되게 꼬들꼬들하다. 그지? 얼른 먹어. 불겠다.
엄마 갔다 올게. 오랜만에 운동을 가려고 나왔습니다. 다녀올게요. 아, 더워. 너무 더워. 지금 눈 뜬 지 한 15분도 안 된 것 같아요. 이빨만 닦고 짐만 챙겨서 바로 나왔어요. 언니랑 같이 운동 가려고. 오늘부터 좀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다시, 안녕하세요. 다시 예전 내 몸매로 돌아갈 순 없겠지만 그래도 운동을 좀 부지런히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 날씨 진짜 덥네. 오늘은 꽃순이도 같이 출근하려고 같이 나왔어요. 꾸숑꾸숑. 오케이, 자 이제 운전해야 되니까 너는 자 밑으로 가. 오케이, Stay. No more 찡찡. No 찡찡. 벌써 2살인데, 어? 그러고 보니 내일 꽃순이 생일이네, 내일이. 응? 너 너무 좀 구슬프게 우니. 엄마 마음 아프게. 됐다. 다 했어. 자, 이제 엄마에게 오도록. 하나, 하나, 둘, 셋.
시스템을 종료합니다.
아우.
물이 뜨거워요. <laughs> 물이 뜨거워, 뜨거워. 제가 항상 챙겨 마시는 물이에요. 규소수라는 물인데 몸의 체온을 1도 정도 높여줘서 다양하게 면역력을 좀 상승시켜주고 몸을 좀 좋게 건강하게 해주는 그런 물이에요. 진짜 제가 물을 평소에 정말 안 마시거든요. 근데 돈을 주고 물을 사 마시니까 <laughs> 진짜 잘 챙겨 먹는 거예요. 확실히 좀 피부도 진짜 좋아지고 건강해진 것 같아요. 최근에 감기 걸린 적이 없어요. 아, 너무 긴 하루였다 오늘 진짜. 아. 오늘은 김밥을 해 먹을 거예요. 청양고추 하나, 김밥 우엉이랑 단무지. 아유, 엄마 왔어 왔어. 알겠어. 하나, 둘, 셋. 야, 가자. 어이구. 이렇게 맛있는 김밥을 완성했습니다. 양이 생각보다 많아요. 제가 단무지를 좀 비율에 맞지 않게 너무 많이 사서 이렇게 단무지만 왕창 남았어요. 그리고 이게 4인용인데 김밥이 몇 줄이냐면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아홉 줄이에요. 이거 다 누가 먹지? 이렇게 보시면은 밥을 김치를 송송 썰어서 약간 밑간을 했어요. 그리고 맛있으라고 햄도 좀 많이 넣고 계란이 포인트예요. 좀 매콤한 맛에 더하기 위해서 청양고추도 넣었습니다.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게 마치 제가 다 만든 것처럼 이렇게 말하는데 <laughs> 여기 셰프님께서 이렇게 솔솔솔솔 깨소금을, 깨소금이 아닌데? 뭐지? 소금, 아, 깨소금으로 이렇게 요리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수 있을 것 같아?
꼬순아 뭐해?
느낌이 딱 그냥 좀 느낌이. 아니 형 근데요.
잘 나오고 있나? 또 안경을 또 이렇게 껴서 각도랑 다 괜찮게 나오고 있는지 좀 확인을. <laughs> Oh, bless me. <laughs> 오늘은 친구랑 언니랑 맛있는 밥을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. <laughs> 요즘에 핫하다던 중국 음식을 먹으러 갈 건데요.
되게 재밌는 게 발레 파킹이 지하 4층에 있어요. <laughs> 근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주차장이 진짜 넓어요. 지하 4층까지 내려가려면 꼬불꼬불꼬불 이렇게 내려가면은 진짜 좁은 데 있잖아요. 근데 여긴 정말 넓어요. 새로 생긴 건물이라 그런가 봐요. 저희는 6층으로 갑니다. 왜? 왜? 오, 우와. 광동식 탕수육 이런 것도 있어요. 청경채 같은 거 이렇게 들어있고 하면 괜찮을 것 같아. 그리고 프라이드 라이스 하나 시킬까?
트러플 소스건 겨자 소스야.
비프 슬라이스. 요거 뭐야? 네.
까오 있었어?
아, 잠시만요.
그래, 크리스피한 거 튀겨.
근데 뭔가
비주얼이 끝까지 왜? 아직 영화가 시작하기 전인데 이렇게 없어진 거야? 어디 갔어? 어떡해? 맛있다.
순식간이야 팝콘이.
이게 갈비살이고 이게 그냥 양꼬치인가?
기름 더 많은 게 갈비살. 여기 갈비살 같아.
아, 이게 갈비살, 갈비살.
이거 다 양고기 아니야?
양고기인데 갈비살. 그러니까 어느 부위?
나 약간 색깔이 근데 조금
오렌지? 같은 그런 소스네.
신기한 게 나 저번 주에도 고기를 내가 일주일 동안 고기를 안 먹었더라고.
어. 나도 엊그제 양꼬치 먹었는데.
응.
맛있어?
치즈랑 같이 먹어.